수치해석 제이십 장 함수의 수치적분에서 두 번째로 가우스 르장드르 구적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적분을 할 때 어, 점이 주어지고 그 점을 이용해서 적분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 점을 적분점이라는 용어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 두 개의 점을 가지고 적분을 하는 상황을 한번 되짚어 보면 어, 두 개의 점이 정보가 있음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사다리꼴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적분값을 추정하는 것을 우리가 사다리꼴 적분 공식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그 적분의 그 적분점이 이 적분 구간의 양 끝에 있죠. 즉 A와 B 위치에 이렇게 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의 적분의 값은 이제 사다리꼴 형식으로 되면서 이렇게 계산이 되, 됩니다. 근데 현재 이 그림에서 이제 실제 리얼한 함수는 이건데요. 이것과 이 적분의 결과를 비교를 해보면 뭐 이만큼의 큰 오차가 지금 발생한 걸 볼 수가 있죠. 오차가 상당히 크게 나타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오차를 어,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 가운데서 우리가 만약에 이 함수를 알고 있다면, 함수를 알고 있다면 이 적분점 두 가지의 위치를 잘 조정을 하면, 가령 여기처럼 어, 적분점 위치를 현재 그 최외곽의 양끝점이 아니라 어, 중간에 어느 정도의 적절한 점으로 우리가 이렇게 조정을 하고 사다리꼴을 이렇게 연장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어, 현재 이 파란색 곡선과 이쪽 부분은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에러고요. 대신에 이쪽은 튀어나왔고 이쪽 튀어나왔기 때문에 플러스 되는 에러가 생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에러와 플러스 에러가 서로 상쇄되게 만드는 어, 그런 점을 찾아낼 수가 있다면 그 점에서 적분을 시행을 하면 어, 에러 값이 어, 아주 작은 그런 그 적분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적분점의 위치를 내부의 특정 위치로 옮겨 가지고 이렇게 적분을 하는 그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함수를 안다면 그런 점들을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 점들의 위치는 어떻게 구하느냐면은 그게 바로 가우스 르장드르 점이라고 해서 식에서 이제 구하는 점들인데요. 그렇게 두 개의 그 점을 구하게 되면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양의 오차와 음의 오차가 서로 상쇄되도록 해가지고 이제 정확한 적분값을 내도록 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대신에 어, 구간의 그 간격을 우리가 등간격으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지만, 여기는 이러한 방정식을 풀어서 나오는 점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부등간격으로 되는 점이 있습니다.
가우스-르장드르 구적법의 특징을 살펴보면 일단 x의 그 적분점의 위치는 르장드르 다항식의 어, 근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르장드르 점이라 부르기도 하고 가우스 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에 있는 그 표를 보시면 가우스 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x 값, 즉 가우스 점이 되고요. 어, 이것은 그 표준 구간, 즉 마이너스 일부터 어, 플러스 일까지 구간의 그 표준 구간에서 값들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용할 때는 이것을 어, 쓰고자 하는 구간으로 매핑을 했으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가 영이 되겠고, 그래서 n equal 이라는 것은 이제 가우스 점, 즉 적분점이 두 개라는 건데 그 위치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칠칠 이라는 점의 위치와 플러스 영 점 오칠칠 이 위치 두 개가 이제 가우스 점으로서 이게 적분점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n equal 삼일 때는 하나는 영이고요. 하나는 플러스 마이너스 돼가지고 영, 마이너스 영 점 칠칠 이렇게 되는 것과 플러스 영 점 칠칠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세 개 되는 거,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바로 르장드르 다항식의 근으로서 유도가 되었고 소수점 아홉 개짜리까지 정확하게 다 사용을 해야만 어, 정확한 적분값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이것은 등간격이 아니죠. x값의 위치가. 그렇기 때문에 해석적 함수를 적분하는 데는 아주 더 유용합니다. 그리고 어, 정확도는 뉴턴 코츠식보다 훨씬 어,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러들을 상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이것을 그 표준 구간, 표준 구간에 대해서 적분하는 그 과정을 살펴보면 어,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러면 그 여기 나와 있는 이 x의 위치 값이 바로 엑스케이인데요. 그때 해당되는 f 값을 구하고 그 함수에, 그리고 가중치를 곱해주면 됩니다. 가중치는 여기에 이렇게 이 column에 나와 있습니다. 즉 이쪽 점에 해당되는 가중치는 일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n equal 오일 경우는 영의 점에 대해서는 가중치 이것, 그 다음에 이것은 이것, 이렇게 이렇게 해석하시는데 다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가중치는 다 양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걸 곱해 가지고 단순히 sum 해주면 어, 이 적분의 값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적분할 때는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있는 건 아니죠. A에서 B까지 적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구간을 매핑해 주면 됩니다. 선형 관계로 매핑해 주는 것은 별로 어렵지가 않고요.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는 표준 구간을 어, g라는 변수로 대체해서 a부터 b까지 적분하는 걸로 바꾸면, 매핑을 하면 이런 관계식이 나옵니다. 별로 어렵지 않게 선형식으로 이 두 개를 매핑하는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제 에프지가 되고 변형이 되고 요걸 반영을 하면 그리고 적분 구간 A에서 B까지가 되죠. 그리고 적분을 하는 것은 어, 이 구간에 B 빼기 A 나누기 이를 factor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F G K, 즉 여기 있는 표준점들을 매핑시킨 그 G 값을 집어넣은 F 값에다가 가중치, 가중치는 동일합니다. 여기 해당되는 점의 가중치를 곱해서 다 더하고 이제 이걸 곱해주면 어, 적분값이 계산이 됩니다. 가우스 르장드르 구적법의 장점을 살펴보면은요, 어, 이것은 그 에프엑스가 이엔 마이너스 일 차 항보다도 어, 작거나 같은 다항식에 대해서는 정확한 값을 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적분점이 두 개인 경우에 해보면 이 값은 삼이 나오죠. 즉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까지는 정확한 적분값을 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n equal 두 개, 즉 두 개의 점을 가지고요. 그렇게 어, 되도록금 만들어진 게 이제 가우스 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점의 개수를 많이 늘리면은 훨씬 고차항의 다항식까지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동일한 데이터 세트를 가지고 뉴턴 코츠 평형식으로 계산하는 것보다는 거의 두 배 이상 정확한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중치가 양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가중치들을 보시면 음이 하나도 없고 전부 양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따라서 계산 과정 중에 반올림 오차가 생길 가능성도 현저하게 낮습니다. 그리고 경계값의 적부, 경계값이 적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죠. 여기 보시면 어, 적분점은 그 함수의 내부에 있고요. 경계인 이 부분, 여기와 여기에서는 함수값이 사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계 부분에 특이점이 있는 함수를 하더라도 예, 이 가우스 르장드르 구적법으로 적분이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적분점이 네 개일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분점이 네 개이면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 적분점이 네 개가 있고 가중치는 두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순으로 재정리해서 그 함수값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가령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x dx를 계산한다고 그러면 그 적분점의 위치가 마이너스 영 점 팔육, 마이너스 영 점 삼삼, 영 점 삼삼, 영 점 팔육 이런 식으로 이제 네 개가 점이 있고 그 함수값을 계산한 다음에 가중치는 여기 주어진 대로 어, 삼, 삼 일 때는 영 점 육오고 팔육 일 때는 영 점 삼사 이런 식으로 가중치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n equal 이일 때 두 번째로 그 적분 구간이 영부터 이까지인 이런 함수, 이런 그 에프엑스를 영에서 이까지 적분하라 이렇게 우리가 주어진다고 하면 이것은 표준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매핑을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n equal 이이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요 두 개가 나오고 가중치 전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x값, 즉 가우스점을 어, 영과 이 사이로 매핑을 시켜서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 식인데요. 바로 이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표준 구간에서의 그 가우스점의 위치, 그리고 에이비는 방금 주어진 적분 구간 것 단이고요. 그래서 그걸 계산하니까 어, g라는 변수로 이제 매핑을 했을 때 음, 영 점 사이이육오와 일 점 오칠칠삼오 그 위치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을 넣어서 함수값 계산하고 계산하고 가중치는 각각 일, 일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